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evening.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こんばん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晚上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soir, je suis Docteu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Buenas noches. Soy Docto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Buonasera, sono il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ue. Boa noite, meu nome é doutor Kim, que dirige un canal de café multilingue. Добрый вечер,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Guten Abend, ich bin Doktor Kim, der einen Mesfrigens Café Kanal betreibt. 예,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글로벌 이백 구문 회화의 육 장 숙박업소에서 In a Hotel의 팔십 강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 그럼 먼저 어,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의 오 개 국어의 원어민의 발음부터 먼저 듣겠습니다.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Where is a barbershop? Where is a barbershop? Where is a barbershop?
理髪店はどこにありますか？理髪店はどこにありますか？理髪店はどこにありますか？
请问理发厅在哪儿？请问理发厅在哪儿？请问理发厅在哪儿？
Где находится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Где находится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Где находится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 쓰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 하다 이다입니다. O는 object로서 목적어 을를, 직접 목적어 디오입니다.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에서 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자, 이발소는 S가 되겠네요. 그죠? S. 있습니까? V. 그 다음 어디에, 어디에는 의문사가 되겠죠. 어디에. 그 다음 영어를 보겠습니다. Where is the barbershop? 어, barbershop이 S가 되겠습니다. is가 V가 되겠고 where는 의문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일본어를 보겠습니다. 理髪店はどこにありますか에서 理髪店이 S가 되겠습니다. 다음 どこに는 의문사죠. ありますか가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 에, 理髪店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됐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겠습니다. 请问, 자, 묻는데 이 말이죠. 묻겠습니다. 그 다음에 理发厅,理发厅 S가 되겠네요. 在가 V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哪는 의문사죠. 그래서 请问 묻겠습니다. 여주겠습니다. 理发厅 이발소가 在哪, 즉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겠습니다. Где находится. 자, где находится가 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Где는 어디죠? 어디에 находится 있습니까? 그 다음 자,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парикмахерская가 이게 S가 되겠네요. 그죠? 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где 어디에 находится 있습니까? 즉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즉 이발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방금 들으신 문법적인 문형을 염, 의미와 문형을 염두에 두시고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Where is a barbershop? Where is a barbershop? Where is a barbershop?
理髪店はどこにありますか？理髪店はどこにありますか？理髪店はどこにありますか？
请问理发厅在哪儿？请问理发厅在哪儿？请问理发厅在哪儿？
Где находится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Где находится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Где находится парикмахерская?
모두 잘 있어요. Goodbye everyone. みんな元気です。都很好。Au revoir à tous. Cuídense todos. Todos estão bem. Arrivederci a tutti. Здоровья. Good 추자멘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